급격하게 늘고 있는 개인형 이동장치 관련 교통사고, 이와 관련한 사상자 수 역시 이천십칠 년에 비해 이천이십 년 여덟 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그럼에도 안전모를 쓰지 않은 채 사람들 사이를 쌩쌩 달리는 전동 킥보드, 거리와 숲풀 속까지 여기저기 방치된 전동 킥보드도 눈에 띕니다.
우선은 이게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면은 여기 이 킥보드 자체가 여기 세워질 데가 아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도 놔져 있고 저기도 놔져 있어요.
속도를 낮춘다고 해도 대부분 지나가는 사람들 걸었을 때랑 속도가 너무 차이가 많이 나니까 진짜 무섭게는 생각 많이 나더라고요.
사람 많을 때 가다가 부딪힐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위험하다 생각해요.
시민들은 물론 스스로의 안전까지 위협하는 전동 킥보드, 전동 킥보드를 포함한 개인형 이동장치의 문제점과 이를 보완할 방법들은 어떤 것들이 필요할지 현장포착 사실은에서 알아봅니다. 최근 공유 서비스를 통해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전동 킥보드, 이제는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있는데요. 근데 늘어난 전동 킥보드의 숫자만큼 이와 관련된 문제 또한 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문제를 알아보기에 앞서 전동 킥보드 관련 법부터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개인형 이동장치는 퍼스널 모빌리티, 줄여서 피엠이라고 부르는 장치입니다. 도로교통법 제이 조 십구의 이에 따라 원동기 장치 자전거 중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 미만, 총 중량이 삼십 킬로그램 미만인 것을 말합니다. 전동 킥보드나 전동 이륜 평형차, 전동기 동력만으로 움직일 수 있는 자전거 등이 개인형 이동장치에 속하죠. 이 중 특히 전동 킥보드는 최근 휴대폰을 통해 손쉽게 대여가 가능해지면서 도심에서 쉽게 눈에 띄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제작진이 차를 타고 십 분간 한 구역을 돌아본 결과 열 대 이상의 전동 킥보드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제작진은 시민들에게 전동 킥보드 이용의 장점을 물어봤습니다.
젊은 사람부터 시작해가지고 어르신부터 많이 타고 다니, 타고 다니시더라고요. 아침 저녁으로. 그리고 이제 뭐 지하철역으로 이제 출퇴근하는 사람들이 많이 타고 다니시더라고요.
뭐 여기 역까지 오려면 걸어가기도 애매하고 버스 타려면 또 시간 맞춰서 나와야 되는데 그거 없이 제가 가고 싶을 때 바로바로 나올 수 있으니까 그게 제일 편하고 뭐 어디 갈 때 그냥 짧게 갈 때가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전동 킥보드의 장점에 대해 시민들은 짧은 거리를 빨리 이동할 수 있어 지하철이나 버스 환승을 하는 출퇴근 직장인과 학생들에게 인기가 많을 것 같다고 얘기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전동 킥보드를 비롯한 개인형 이동장치와 관련한 사고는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실제로 도로교통공단 교통사고 분석 시스템에 따르면 개인형 이동장치 관련 교통사고 건수는 이천십칠 년 백십칠 건에서 이천이십 년 팔백구십칠 건으로 늘었습니다. 사상자 수 또한 이천십칠 년 백이십팔 명에서 이천이십 년 구백구십오 명으로 크게 늘었습니다. 교통사고 건수와 사상자 수가 모두 여덟 배 가까이 급증한 것이죠. 이처럼 개인형 이동장치 관련 교통사고가 급등하면서 정부는 개정 도로교통법을 발표했고 올해 오월 십삼 일부터 강화된 도로교통법이 시행됐습니다.
신가요? 운전면허 있으시고, 예, 안전피면 자전거 조금 다녀주세요. 자전거 프랑카드나 이런 데 그 홍보 많이 했는데.
개정된 도로교통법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면 가장 큰 차이점은 기존에 만 십삼 세 이상이면 탈 수 있었던 곳에서 원동기 면허 이상의 운전면허증 보유자만 피엠을 이용할 수 있게 강화된 점입니다. 또한 안전모 착용, 동승자 탑승 금지 등의 규정과 관련 처벌 규정도 새롭게 추가됐습니다. 전동 킥보드 등의 개인용 이동장치 관련 사고를 줄이기 위해 개정된 도로교통법. 그렇다면 개정된 법이 시행된 지 육 개월 가까이 지난 지금 거리의 상황은 어떨까요? 제작진은 도로교통법 개정 이후 현재 전동 킥보드 등 개인형 이동장치인 피엠 이용에 달라진 풍경이 있는지 물어봤습니다.
지금은 이제 법적으로 제도화 돼가지고 뭐 벌금을 문다고 안전장구를 챙, 착용하는 게 법, 뭐 법을 문다고 얘기하긴 하는데 거의 창, 뭐 안전장구를 챙기시는 분이 없어요. 거의 어린이부터 어르신들까지 뭐 모자나 아니면 뭐 무릎 보호대 그런 걸 한, 한 번도 못 봤어요. 시작인 걸. 그리고 이제 뭐 인도는 또 인도대로 인도대로 사람들 사이로 엄청 빨리 다녀요. 그래서 이게 위험해요. 이게 엄청 부딪히려고 그러니까 어르신들. 그리고 이제 찾길 쪽은 찾길을 이게 우선 가장 가장 가장자리로 당겨야 되는데 이게 그게 문제가 아니고 가운데로 당기시는 데 엄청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차 사고가 많이 나요. 차 운전하는 사람 입장으로서도 이 사람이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불안한 거예요.
사십 대 시민은 도로교통법 개정 이후에도 여전히 안전모를 쓰지 않고 전동 킥보드를 이용하는 사람이 대부분이며 보행자나 운전자 입장에서 모두 위험을 느낀다고 얘기했습니다.
심지어 운전자들 사이에서는 킥보드와 고라니 합성어로 킥라니라는 신조어가 생기기도 했습니다. 전동 킥보드 이용자들이 고라니처럼 불쑥 튀어나와 운전자들을 위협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전동 킥보드 이용자들은 왜 인도나 도로를 달리게 되는 것일까요? 개인형 전동 킥보드를 사용하고 있는 이십 대 시민에게 그 이유를 물어봤습니다.
도로로 달리라고는 하는데 제한이 걸려 있으면 속도 제한이 킥보드에 걸려 있으니까 그래서 도로에선 못 달려서 제일 천천히 여기 자전거 도로에서 달리는데 사람들이 자전거 도로로 많이 걷거든요. 그래서 또 그거 피해서 가면 뭐 그런 거? 그리고 좀 보도블럭 같은 게 튀어나와 있어서 한번 걸려서 넘어질 뻔한 적은 있긴 해요.
법적으로 전동 킥보드는 인도로 다닐 수 없고 자전거 도로를 이용해야 하며 만약 자전거 도로가 없다면 차로의 가장 우측 가장자리로 운행해야 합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전동 킥보드 이용자들은 자전거 도로로 다니는 보행자들도 많고 도로로 나가면 빠른 차들의 속도 때문에 위협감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전동 킥보드 이용자들의 안전한 운행에 환경적인 개선이 필요한 부분입니다. 한편 전동 킥보드의 이용 환경 개선이 필요한 이유는 또 있습니다. 제작진은 대림대학교 미래자동차학부 김필수 교수에게 전동 킥보드가 가진 구조적 위험성에 대한 설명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전동 킥보드 같은 경우는 구조적으로 잘 생각을 할 필요가 있어요. 이동수단 중에서 가장 최악의 구조를 갖고 있는 게 피엠입니다. 우리가 전동 킥보드를 말씀드리면은 무게중심이 높아요. 서서 타다 보니까 무게중심이 높다 보니까 속도가 빨리면 그만큼 위험합니다. 상대적으로 속도 대비해서 바퀴 구경이 적어요. 그래서 포트홀이라든지 턱 같은 데 부닥치면은요, 치명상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서서 움직여서 무게중심이 높다 보니까 좌우로 꺾는 각도도 워낙 크기 때문에 다른 이동수단이 전동 킥보드가 어디로 움직일지를 전혀 가늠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전동 킥
한편 또 다른 시민들은 음주 상태에서 전동 킥보드를 타는 사람도 많다고 얘기했습니다. 전동 킥보드 역시 음주운전은 금지되어 있고 처벌 대상입니다.
일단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약간 좀 위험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뭐 실제로 경험한 내용인데 이제 음주를 하고 나서 킥보드를 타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저녁 되면은 술 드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이 이용하세요. 그러니까 이게 사고가 엄청 많이 납니다. 이게 술 드시는 분은. 가까우신 분들은 뭐 멀리 뭐 멀리 안 사시니까 걸어가긴 귀찮으시고, 그러니까 킥보드 갖다 이용하시는 거예요. 그냥, 그냥 무당점 그냥. 그리고 넘어지는 분 엄청 많아요. 저 두 명 타다가 넘어지셔가지고 한 바퀴 굴른 것도 봤어요. 두 명 타다가. 그 제 앞에서 제 앞에서 팍 넘어지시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치셔서 다치셔가지고 그냥 막 둘이 뭐 그냥 뭐 그냥 부끄러우신지 그냥 도망가시더라고요.
또한 여러 명이 한 전동 킥보드를 타거나 빠른 속도로 인도를 질주하는 일이 많다고 얘기하는 시민도 있었습니다.
확실히 저도 지나가다 부대치려고 하, 그 쌩 지나가니까 저 놀란 적이 되게 많거든요. 그런데다가 두 분이 타가지고 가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봤어요. 그리고 차라리 조금 옆에로 가면 되는데 사람들 많아서 바짝 붙어서 가니까 어, 깜짝깜짝 진짜 많이 놀래요. 그거 보고.
법 개정 이후 불법으로 명시된 행동들임에도 전동 킥보드의 모습은 여전히 위험천만해 보였습니다. 개인형 이동장치 피엠과 관련된 법이 개정됐음에도 이와 관련한 문제가 끊이지 않는 상황입니다. 이에 지자체들 역시 피엠 관리에 나섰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경기도의 상황은 어떨까요? 제작진은 경기도 개인형 이동장치 이용 및 안전증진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대표 발의했던 경기도의회 추민규 의원을 찾았습니다.
그다음에 서비스가 많기 때문에 서비스 부분에 있어서 마다 안전. 보니까 언론에 나왔더라고.
그리고 경기도의 피엠 현황을 물어봤습니다.
서울시 전동 키보드 해가지고 또 뭐해서 안심보험 출시했다. 경기도 자료를 보게 되면 전동 키보드는 열세 개 업체가 지금 되어 있고요. 공유 자전거는 거의 아홉 개 업체가 경기도 내 영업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거의 대부분 전동 키보드는 지난 사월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이만 삼천사백십칠 대가 파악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현재도 방송을 하고 있지만 이 시간에도 업체의 수는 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정도로 그만큼.
피엠 관련 업체와 대수는 점차 늘어가는 상황. 한병도 국회의원실의 이천이십일 년 국정감사 관련 보도 자료에 따르면 개인형 이동장치 단속 시행 석 달 반 만에 법규 위반은 삼만 사천 건, 부과된 범칙금은 십억 원을 넘었습니다. 그 가운데 경기도에서만 만 사천육십오 건이 단속됐으며 이는 열 건 중 네 건이 경기도에서 발생한 꼴입니다. 현재 경기도는 경기도의회의 조례를 바탕으로 피엠의 안전한 이용 환경을 위한 다양한 사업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피엠이 동시에 이용 가능하게 편도 이 미터, 왕복 사 미터 이상으로 확대하여 피엠 운전자의 안전과 이동에 불편함, 불편함이 없도록 환경을 조성해 나가겠습니다. 속도 위반, 안전모 착용 등도 집중 단속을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아울러 피엠 전용 주차장 천이백십 개소를 내년도에 설치 완료하겠습니다.
경기도는 피엠 활성화 시범지구 및 피엠 주차장 조성 지원 사업의 공모를 통해 올해 상반기 하남시와 수원시, 성남시를 시범지역으로 선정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 좀 더 섬세하게 본다라면 피엠 전용 주차장입니다. 원래는 우리가 한 천 몇 대 정도 지정을 하려고 했었는데 조금 우리가 예산을 좀 확대를 하고 싶었지만 이 부분이 좀 축소가 됐어요. 그래서 아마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피엠 전용 주차장은 한 이백여 개 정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피엠 안전 관련 사업을 하기 위해서 뭐 안전주행도로 개선이라든지 교통 표지 설치라든지 그런 교육을 좀 더 세밀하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대중교통 환승 지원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든지 그리고 홍보 등 이런 피엠 활성화 사업 등 세 개소에 대해서 시범지구로 얼마 전에 저희들이 발표를 했었고요.
제작진은 피엠 주차장의 실효성에 대해 김필수 교수의 의견을 물어봤습니다.
이 인도 위에 이 구석진 사각지에 남아있는 공간을 무수히 편하게 빌리고 편하게 반납해야 되는데 아무데나 반납하는 거, 이게 문제점이거든요. 이게 파리라든지 뉴욕도 이미 오 년 전에 난리가 났던 분들이에요. 반납을 길거리에 아무데나 막 에, 보니까 쓰레기식으로 지나가던 보행자가 걸려서 넘어지거나 다치는 사례도 그렇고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따라서 편하게 빌리고 반납하려면요, 보도도 괜찮고 구석진, 즉 사각지대 남아있는 공간을 바닥에다 색칠해 주는 겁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스쿨존 같은 경우에는 빨간 색깔 또는 노란 색깔 많이 칠하잖아요. 눈에 띄는 걸로 해서 바닥에 일부분 색칠해주고, 이런 색깔이 있는 데는 전동 킥보드 반납과 어, 렌트를 맘대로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홍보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무수히 많은 이런 지역을 얼마큼 만들어내서 미래형 이동수단으로서의 어떤 비즈니스 모델을 또 활성화시켜 주느냐는, 이게 바로 먹거리와 안전을 두 마리의 토끼를 잡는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이 피엠 전용 주차장을 만드는 거, 첫 단추지만은 확산시킨다면 상당히 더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피엠 전용 주차장의 수가 계속해서 늘어난다면 피엠 관리에 충분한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추민규 의원은 피엠 이용 관련 교육과 홍보 또한 경기도 교통연수원을 통해 진행하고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저희들이 이런 교통에 대한 또는 교육에 대한 홍보 영상이라든지 그런 안내 부분, 책자라든지 교통 연수원을 통해서 피엠 안전교육을 시키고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도라든지 시 이런 데서 군과 경찰청 그리고 공유 사업자 등과 함께 유관 사업자들이 함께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늘어나는 전동 킥보드 등의 피엠 관리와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차근차근 변화가 진행되고 있는 것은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현재 일부 지역만이 시범지구로 지정된 만큼 이와 같은 변화가 경기도 전역에 반영되기까지는 예산과 시간이라는 과제가 여전히 남아있는 듯 했습니다. 경기도의회의 조례를 바탕으로 피엠의 안전한 이용 환경의 변화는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이로써 충분할까요? 또 다른 보완이 필요하진 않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필수 교수는 현행법상 개인형 이동장치는 원동기 장치 자전거로 분류되어 있어 한계점이 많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원동기 장치 자전거에다가 전동 킥보드를 포함을 시켰는데 이게 옛날 법에다가 새로운 이동수단을 우그려 놓다 보니까 몸에 안 맞는 겁니다. 새로운 이동수단이 나오면은 여기에 걸맞는 새로운 규정, 법규를 만들어서 이 피엠 총괄 관리 규정이 필요한 거죠. 지금은 이십오 킬로미터 미만으로 하고 헬멧 쓰다 보니까 비즈니스 모델 사업하는 분들이 죽을라 그럽니다. 왜냐? 지금 시장이요, 이용 빈도가 반 이하로 떨어져 버렸어요. 시속 십오 킬로미터 미만으로 하고 헬멧을 쓰지 않는 것이 올바른 방법이죠. 이십오 킬로미터 미만에서 십 킬로미터 낮춰서 십오 킬로미터 미만이면요, 혹시라도 보행자나 접촉사고가 생겼을 때 부상의 정도를 급감시킬 수가 있어요. 일본 같은 경우에는요, 십오 킬로미터 미만인가는 일부 지역은 인도 위에 전동 킥보드가 올라옵니다. 속도를 아예 낮추고 대신 문제가 생기면 나 네 책임이야 라는 일종의 비보호 좌회전 비슷한 거죠. 그러니까 네가 보행자들의 천국을 네가 올라왔으니까 문제가 생기면 네 책임이야 라는 사후 책임에 대한 것들을 부각을 시키는 거죠. 사고 생기면 안 된다는 거죠. 다 네 책임이니까. 이런 것들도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왜? 지금 현행으로 열 대면 열 대가 모두 인도 위에 올-, 다니고 있거든요. 그것도 헬멧도 안 쓰고 단속은 하나도 안 되고 있고.
현장에서 가장 지켜지지 않는 안전모 착용에 대한 규정을 없애고 속도를 낮춰 사고의 빈도나 치명도를 낮추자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용자들이 가지고 있는 이동수단에 대한 마음가짐과 배려심을 키워줄 수 있는 안전교육을 통한 인식 개선 또한 중요한 문제라고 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이 어릴 때부터의 안전교육이에요. 어, 선진국에서 잘하는 건 뭐냐면은 어릴 때부터 안전교육을 통해서 이런 친구들이 성인이 돼서 면허라든지 전동 킥보드나 오토바이를 타고 다닐 때 상대방에 대한 배려나 보호에 대한 것들을 머릿속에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이 상태에서 나오다 보니까 실제로 사고의 빈도수가 굉장히 적고요. 또 무리하게 과속을 안 하다 보니까 사망률도 급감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전동 킥보드 등 다양한 이동수단에 대한 것들은 어릴 때부터의 교육을 통해서 몸에 배는 일종의 하나의 사회적 약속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면서도 관련
또한 개인형 이동장치 올바른 이용에 관한 법령 등의 홍보와 계도 활동이 더 필요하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우리가 경기교통 연수원에서 교육하고 있는 그런 공익 광고라든지 안내 책자 배포 부분, 그런 적극적인 홍보 활동이 좀 더 나아가서 이런 부분이 계도 활동으로 많이 확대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피엠이 나쁜 게 아니라 제도적 정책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흉기가 되느냐 문명의 이기가 되느냐가 결정되는 건데, 우리는 꼭 흉기로 사용을 해요. 그게 문제점이에요. 그리고 흉기라고 얘기하고 안전이라는 미명을 댑니다. 그건 아니라는 얘기죠. 자동차나 이동수단에 대한 것들, 이런 것들은 지속 가능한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여기에는 규정과 법규도 중요하지만은 안전운전 교육을 어릴 때부터 시키는 몸에 밴 상대방에 대한 배려 운전, 보호운전, 안전운전 이런 인식 제고가 필요하기 때문에 좀 더 큰 시각을 보는.
새로운 이동수단으로 사랑받는 개인형 이동장치 피엠, 현장의 상황을 세심히 반영한 법률적 정비와 이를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는 사회 구성원들의 법률 준수, 인식 개선이 절실한 때입니다. 공유 서비스와 결합해 더욱 편리해진 전동 킥보드의 이용. 전동 킥보드 등의 개인형 이동장치는 특히 짧은 거리 이동에 이를 이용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짧은 시간에도 찰나의 사고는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죠. 모두의 안전을 위한 피엠 이용 환경 조성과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맞춤형 제도, 그리고 이를 준수하는 모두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현장포착 사실은이었습니다.